안녕하세요. 리뉴뷰티 뷰티솔루션 원장 이영미입니다. 오늘은 우리 젊은 멋있는 찬영이와 함께 셀프 mts 할 건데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대요. 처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옆에서 한번 보고 충분히 혼자서도 할 수 있다는 거를 찍어서 보여드리려고요. 음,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찬영이 진짜 기계 한 번도 써본 적도 없어요. 혼자서 지금 기계 케어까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클렌징 모드로 됐습니다. 저는 기계 말고 이걸로 닦아내겠습니다. 오, 처음인데 너무 잘하는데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저희 리뉴뷰티 폼 클렌징으로 세안 다 한 거예요. 다시 클렌징 워터로 닦아, 닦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찬영이 진짜 잘생겼다. 하도 들어서 이제 아무렇지도 않나 봐.
음, 괜찮아. 우리 아들도 이렇게 클 거야. 클렌징 다 마쳤고요. 이제 mts 니들. 어? mts 니들을 끼울 겁니다. 넣어서 살짝 돌려서 딸딱. 음, 네. 빡빡 조였나요? 음, 됐어요. 음. 이거 캡 따는 것도 잘 따지기도 하는데 한 번씩 잘 안 따지니까 꼭 화살표 방향, 화살표 방향에서 위로 딱 올려서 정확하게 따주시면 쉽게 따집니다. 자, 해볼까요? 여기서 음, 여기 밑에서 이렇게 이거 화살표 방향. 음. 오, 한 번에 땄어. 자, 이렇게 빼주시고요. 자, 이거를 위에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요. 일단 저희가 오늘은 장갑을 안 끼고 스킨 소독 한번 하고 손도 살짝 소독하고 맨손으로 갈게요. 이게 알코올 솜이라 냄새가 좀 있어가지고 힘들 수 있는데 코 주변을 닦을 때는 숨 잠깐 쉬지 말고 얼굴을 가볍게, 너무 세게 안 닦아도 되고 가볍게 한번 닦았으면 손도 깨끗하게.
자, 앰플 뚜껑 열고요. 바늘 길이는 이 점 오에 맞출 거예요. 이 점 오, 여기 동그란 표시. 오. 여기 길이 표시가 다 돼 있어서 혼자서도 충분히 쉽게 바늘 조절 가능합니다.
찬영아, 바르는 기분이 어때? 너무 좋아요.
전체 다 안 발라도
쓰시는 거죠?
아파요.
아, 아파요?
이마가 좀 아픈 부위예요.
그 mts 기계를 좀 불편하게 잡는 것 같아.
이렇게. 음. 조금 아프면 왼손으로 앰플을 넣어주면서 문질문질 해주면 마사지 효과도 있어서 아픔이 좀 덜해요. 이마 부분이 살짝 아프니까 이렇게 문질러주고, 아프면 손도 왼손도 문질러주고. 기미, 주근깨, 잡티도 많이 잡히고요. 피부톤도 많이 밝아지고 잔주름도 정말 많이 개선이 돼요. 피부결은 당연히 좋아지고 있고요. 찬영이는 피부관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대요. 오늘 처음으로 기계라는 거를 지금 다뤄보고 있어요. 진짜 리얼. 그런데도 처음에 잠깐 활용하는 방법만 살짝 설명해주면 금방 쉽게 따라할 수 있고요. 그렇게 몇 번만 하시면 정말 능숙하게 빠른 시간 안에 혼자서 홈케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턱도 내려서 턱, 톡, 톡, 톡. 여기 턱 할 때는 입술에 바늘 안 닿이게. 입술에 바늘이 닿으면 최종 기능 때문에 수포가 생길 수 있어서 턱도 좀 아파요. 이마랑 비슷하게. 음. 인중도 할 건데 인중도 위 입술에 안 닿이게. 그냥 꼭꼭꼭 눌러도 되고 그냥 쑥쑥 지나가도 되고, 인중은 아프니까 이렇게 옆으로 슬쩍 슬쩍 지나가주는 게 좀 덜 아파요. 이렇게 했으면 <clears throat> 니들 길이를 이 점 영으로 맞출 거예요. 다시 이 점 영으로 조금 조절을 해서 눈가랑 코 코는 이따가 눈가만 먼저. 자, 눈가는 살짝 밑으로 시킨 상태에서 옆으로 쓱 가지고, 응, 전혀 아프지 않아서 아픈 식으로 전혀 식으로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고, 눈 위에 앰플을 뿌릴 때 눈 들어가지 않게 살짝 문질러주고, 쓸어서 위로 지나가지고, 눈가 주변에 잔주름 있으니까 눌러서 눈가 주변 잔주름까지 잡아주고, 저희가 또 놓치고 가는 부분 있죠? 여기 꼭 해주셔야 된다고 했어요. 리포팅. 이쪽에 귀 앞에 옆에 위에 조금 더 위에 위로 살짝 쓸어 올릴게요. 약하게. 그리고 주변을 꾹 꾹 꾹 꾹 꾹 꾹. 그 다음에 꼭꼭 반대편 살짝 올리고 꼭꼭꼭꼭. 다 했습니다. 마지막 부위 코. 코 앰플 한 번 더 발라주고, 코 전체적으로 문질문질 발라주고, 코 볼 갈 건데요. 이렇게 코 볼 사이에 남자분들이 모공이 넓고 블랙헤드랑 이제 이물질이 코 사이에 많이 끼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콧볼 할 때는 밑에서 위로 이렇게 쓸어줄 거예요. 약간 압을 줘도 아프지 않아요, 콧볼은. 위, 위로 쓱쓱 블랙헤드랑 다시 콧볼, 코, 여기 코, 콧대. 미간에 또 주름이 많이 생기니까 여기도 한 번 더 꼭꼭꼭꼭. 주름이 조금 더 찬영이보다 있으니까 살짝 좀 신경 쓰이지만 한 번씩만 더 할게요. 이렇게 주름이 좀 있으신 분들은 주름 부위를 한 번 더 해주시거나 기미나 잡티가 있으신 분들은 기미 잡티 부분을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다 끝났고요. 그리고 우리 남은 앰플을 전체 도포해서 손으로 문지르면서 피부에 흡수 좀 시켜볼게요. 이마에서부터 문질문질 볼도. 저는 그 기계 없어요. 저는 기계 이것만 가지고 있어요 해도 충분히 기계 하나로 저희 처음부터 끝까지 홈 케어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전체 한 번씩 얼굴 다 해서 흡수를 시켰으면 저희 이제 마스크팩으로 또 진정까지 할 거예요. 자, 전원 끄시고 리뉴메디 마스크팩입니다. 뜯어서 저는 이 마스크팩도 너무 좋아. 금액도 너무 착한데 앰플은 너무 많아. 전 온몸에 다 발라요. 마스크팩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붙일 거예요. 다 붙였나요? 마스크팩을 붙여도 잘생겼네. 저희는 지금 mts home care self care를 하고 있는데 옆에 봤더니 저희 원장님은 혼자서 목에다가 주름을 없애려고 열심히 찌르고 계세요. 해보니까 어때요?
시원해.
어렵진 않죠, 하기?
네.
처음이지만 두세 번만 하면 충분히 혼자서도 기술자가 될 수 있어요. 리뉴메디 제품이 너무 좋은 건 유아부터 어른들, 나이 드신 분들까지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심지어 비누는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리뉴메디 비누로 동물까지도 사랑하는 가족처럼 챙기면서 씻길 수도 있대요. 제가 키우고 있는 저희 집 강아지 두 마리는 굿닥터를 먹고 있어요. 사료에다 섞어서. 자, 이제 팩을 떼서 한번 볼게요. 짜자잔. 됐고요. 팩을 두들겨서 살짝 흡수를 좀 시키겠습니다. 때리는 거 아니죠? <laughs> 두들기는 거 맞죠? 자, 한 번씩 문질러주고 어느 정도 흡수가 됐으면 저희 리뉴메디 재생크림 발라서 다시 기계로 흡수를 시킬 거예요. 자, 이렇게 얼굴 전체에 바르셨으면 저희 디바이스로 피부 깊숙이 밀어 넣어줄 거예요. 저희 제품은 디바이스가 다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부 다 가지고 계셔야 돼요. 꼭 구매하세요. 이건 아니고요. 자기한테 맞는 디바이스를 구매하셔서 다용도로 활용해 보실 수가 있답니다. 저는 이걸로 앰플을 흡수시킬 거예요. 로션과.
얼굴 전체 다 문질렀으면 저는 이제 수분크림을 또 바를 거예요. 수분크림을. 자, 이렇게 물광크림까지 마무리가 잘 되었습니다. 오늘 어리고 잘생긴 우리 찬영이와 함께 처음으로 해보는 홈케어 mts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어요.
네, 혼자 너무 좋았답니다.
괜찮아, 잘생겼으니까.
그러면 충분히 혼자서도 할 수 있을까요?
네.
응, 맞아요. 어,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긴 하고 약간 뭐부터 해야 되나 살짝 헷갈리기도 하지만 충분히 동영상과 함께 시간만 투자하신다면 혼자서도 충분히 케어가 가능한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하고 나면 너무 좋은 느낌에 일주일에 한 번씩 꼭 하시게 될 거예요. 자, 궁금한 거나 문의사항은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잘생기고 멋있는 우리 찬영이 오늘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안녕.
재밌었어요?
네.
<laughs> 엄마 바늘 자국 또 났네. 아, 머리 물 묻혀서 드라이기 저기 있어.
아, 네.
머리가 그래도 멋있냐?
그치? 아, 원래 얼굴이 잘생기면 뭘 해도 다 괜찮아.
그니까.